어디 갔노?
어디 갈 데가 있나 보네. 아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불 딱 붙이고 한 모금 빨았는데.
바로 변신.
그 타펜 여기 없네요, 지금.
택은 많이 먹었고. 일단 때립니다. 요 뭉친데 그대로. 어우, 렉 봐라.
괜찮아, 괜찮아. 그냥 그대로. 이렇게 내려가자. 위로 한번 올라와요.
예, 벌레 좀 달고 변신할까?
응, 변신해, 변신. 바로 바로.
됐고.
바로 한번 때려주시고.
내 쪽에 요 벌레 한 30마리 달고 가는 중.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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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풀어야 돼.
한 번 더. 오케이, 한 번 더. 와, 뛰어났거든. 여기서 잡고 가면 베스트야.
잡아볼게요.
오케이, 바로 내려갔어.
올린 뒤까지 다 잡았고.
이것도 오는 거 바로 변신해, 그냥.
예. 변신했고.
이거 살짝만 내릴게, 이거. 이거 지금 먹어주세요. 뭐가. 네? 아, 속도가 좀 아쉽네. 바로 그냥 덩치 죽여 풀면 돼.
할게요.
하나 빠져. 바로 비전 한번 풀어주고.
장치 한 번 더 풀고.
바로 다음 시. 가봐요, 한번.
바로 푼다.
응.
조금이라도 때려야겠다. 아, 별로 안 들어갔다.
이거 잡고 가자, 오랭.
변신할까?
아, 노노노, 노변신, 그냥. 바뀌면. 이거 도관 충분히 남았거든.
보호막인데?
잡고 갈 거면 변신할 걸 그랬다. 어차피 두개동
아니야, 잡혀. 자, 하필 잡혀, 이거.
똑같다.
5초 남았어. 바로 넘어가. 8. 다음 치.
잡으신 가야 돼.
칼 떴고. 여기 밑에. 아, 이거 시졸이 없는데?
이거 오는 거 한번 먹어볼게.
어, 안, 내가 화폐를 쳐야 그거잖아.
저번에 변신해, 이거. 어. 응, 변신해, 이거.
이러면 두 번 못 칠 텐데.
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?
아, 지금 아니에요?
아, 이 조졌네.
이러면 나 두 번 못 쳐, 이거.
응.
다음 해동 먹었어.
응, 다음에도 먹게.
스택이 별로 없어서 일단 맞고 못 간다.
아, 더 멀리도 떴다.
바로 변신해야 돼.